아침마당의 터줏대감 김재원 아나운서가 최근 강제하차 통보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다수의 매체들은 케이비에스 사측이 아침마당 제작진에게 엠씨를 강제로 교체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보도했는데 도대체 김재원 아나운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사측의 강제 지시가 내려지자 피디 등 제작진은 강하게 반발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아침마당은 주부 대상 삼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프로인데다가 아침 프로인데도 매일 칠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이 꾸준히 나오며 웬만한 예능보다 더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프로임에도 케이비에스는 아침마당 피디에게 케이비에스의 창립 기념일인 삼월 삼일에 맞춰 새 진행자를 투입하라고 일방적으로 지시했고 진행자 교체안을 서둘러 제출하라고 명령해 해당 피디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 피디협회도 강하게 반발했다고 합니다. 더구나 김재원 아나운서는 최근 이 주 동안이나 예고 없이 갑자기 엠씨 자리를 비운 뒤 이 주 만에 복귀해 그제서야 연차를 쓴 것이라고 해명해 무슨 사정이라도 있었던 건지 시청자들을 다소 갸우뚱하게 했고 소속된 방송사회의 타방송사 프로에는 출연할 수 없는 아나운서 신분으로 며칠 전에는 씨비에스 프로까지 출연하며 여기 엠씨 자리 없냐고 말하기도 했는데 도대체 김재원에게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갑작스런 하차 통보의 이유는 김재원에게 그동안 무슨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살펴보면 대번에 이해가 되는데 일단 그는 어린 시절엔 어머니가 호텔에서 미용실을 하시다가 불이 나면서 미용실에서 일하던 누나들 몇 명이 세상을 떠났고 이때 큰 충격을 받았는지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는 이날부로 교회를 나가시게 되었으며 어머니는 뒤늦게 교회를 나간 게 무색할 만큼 신앙이 굉장히 뜨거웠는데 훗날 그의 고백에 따르면 당시 어머니가 자주 아파트 창문을 열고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외쳤으며 또한 함께 버스를 타고 가면 옆에 앉은 사람에게 꼭 전도를 하셔서 당시 어린 김재원은 무척 창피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뜨겁게 교회를 다닌 지 이 년 남짓 됐을 때 어느 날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담석증이라고 진단받고 수술까지 했지만 호전이 없길래 다시 알아보니까 간암이었고 그 후 어머니는 새벽마다 웅얼웅얼 방언으로 기도하며 갑자기 예수님이라고 외치기도 하셨지만 결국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당시 어린 김재원의 인생에서 어머니가 없는 삶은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라 이후 그는 많이 당황하고 방황하게 되는데 특히 학창시절 매학년 진급할 때마다 반장 엄마가 학부모 모임을 만들고 집에 전화가 오면 엄마 계시니 엄마 안 계시는데요. 늦게 오시니 아니요 안 계시는데요. 라고 하며 한부모 가족만이 겪는 서러움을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머니를 잃고 이후 아버지와 단둘이 살게 된 그는 아버지가 아들을 정말 헌신적으로 키우셨는데 당시 굳은 집안일도 혼자 도맡아 하시며 특히 아침잠을 깨우던 아버지의 도마소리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보통 어머니들의 도마소리는 탁탁탁탁 경쾌한 리듬이라면 당시 아버지의 도마소리는 탁탁 뭔가 서툴고 투박했지만 그래도 어린 김재원에게는 그것이 깊은 사랑의 울림으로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아버지가 아들의 도시락에 늘 튼실하게 만든 계란말이를 매일 도시락 반찬으로 싸줬는데 사실 이때 그는 계란말이가 지겹고 싫었으나 아버지에겐 다른 대안이 없다는 걸 알고 내색하지 않으며 일찍 철이 들게 됩니다. 그러다 그가 열여덟 살이 되던 해에는 아버지의 사업이 부도가 나 아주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아버지의 헌신은 멈추지 않았고 이후 아들이 대학을 마치자 엄마의 소원이었다며 그를 미국 유학까지 보내게 되는데요. 한편 이 무렵 그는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인 지금의 아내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의 아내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책상에 금을 그어놓고 아웅다웅하던 짝꿍이었고 성인이 되어서도 같은 교회를 다니며 서로가 서로에게 소개팅을 해주겠다고 나설 정도로 말 그대로 친한 친구였는데 어느 날 김재원 그가 그래도 니가 제일 낫더라 라고 고백한 뒤 두 사람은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유학을 하게 된 김재원은 당시 아내와 일 년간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나누다가 그 후 아내의 방학에 맞춰 마침내 결혼까지 하며 미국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미국에서 유학과 결혼 생활을 하던 어느 날 하루는 새벽 두 시쯤 한국에서 전화가 와 그는 한국에서 누가 시차를 잘못 계산해 한밤중에 전화를 했나 보다라며 못마땅한 마음으로 수화기를 들었는데 이때 그의 아버지가 힘없는 목소리로 재원아 내가 아프다. 네가 한국에 들어와서 아버지 장례 치르고 가야겠다 라고 하시고 아무 말씀도 없이 전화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는 당시 뇌경색이와 쓰러졌던 것이었고 그래서 다시 전화를 걸어봤지만 수화기를 잘못 놓았는지 계속 통화 중신호만 가자 이때 사촌과 친구들에게 급히 전화를 걸어 집에 가봐달라고 부탁하며 그는 그 길로 공항으로 향하게 됩니다. 당시 그는 아내와 결혼한 지 딱 이 개월이 된 신혼이었는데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두 사람은 급히 한국으로 돌아가야 했고 비행기를 타고 오는 동안에도 혹시나 아버지가 그대로 돌아가시는 건 아닌지 당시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한국으로 오는 열 시간이 십 년보다 더 길게 느껴졌다고 하는데요. 그 후 아버지는 병상에서 눈물로 아들을 맞이하며 천만다행으로 의식은 되찾았지만 신체의 반쪽이 마비돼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결국 유학 생활을 완전히 접고 이날부로 아버지의 보호자가 되어 밤낮으로 아버지를 간호하는 병원 생활이 이어지게 되는데 당시 그가 아버지의 기저귀를 갈아드리고 밥을 떠먹여드리고 또한 걸음마도 가르치며 마치 갓난아기 때 아버지가 그에게 해주었던 일들을 되갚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한편 아버지의 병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당시 장인 장모가 하루는 그에게 우리가 자네 아버님을 돌볼 테니 미국으로 돌아가서 하던 공부 마저 하고 오게나 라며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했고 사실 아버지가 쓰러지던 날 밤새 옆에서 지켜준 분도 장인어른이었는데 사실 장인장모로서는 딸을 시집보내고 단 두 달 만에 이렇게 됐으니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가장 황당했을 텐데도 서운한 말씀 한번 안 하시고 오히려 사위를 지원하겠다 하니 그때의 고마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음만 받을 뿐 그렇게 할 수는 없었던 김재원은 그렇게 밤낮으로 아버지를 간호하던 중 하루는 병원에서 유일한 낙인 티비를 넋놓고 보고 있었는데 그때 손범수 아나운서가 헬리콥터에서 내리더니 손을 쫙 뻗으며 케이비에스 이십일 기 신입사원을 모집한다고 외치자 자신도 모르게 나도 아나운서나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가 아나운서의 꿈을 가졌던 건 초등학교 때부터였지만 자신의 꿈이 과하다고 판단해 잠시 아나운서라는 꿈을 내려놓았다가 병실에서 우연히 본 모집 공고에 한번 해볼까 라는 용기가 생겨 이때부터 본격적인 입사 공부가 시작되게 됩니다. 당시 그는 낮에는 아버지를 간호하고 아버지가 주무시면 철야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때 장인어른은 일간지를 오려서 그에게 시사상식을 퍼날랐고 또한 병실 보호자들은 채널 선택권을 그에게 모두 양보하며 그렇게 의사, 간호사, 보호자, 심지어 환자들의 염원이 모아져 목숨 걸고 공부한 결과 기적처럼 단 두 달 만에 아나운서 시험에 진짜 합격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스물여덟 살에 늦가기로 방송사에 입사했고 그런 아들을 아버지는 무척이나 자랑스러워했으며 당시 방송이 끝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라는 그의 엔딩 멘트는 사실 투병 중에도 아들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놓치지 않고 챙겨보는 아버지를 향한 멘트였는데 이때 그는 병원에서 살다시피 하며 신입사원 연수받는 석 달 동안에도 병원 간호사방에서 양복으로 갈아입고 출근을 했고 이후 춘천으로 발령을 받은 후에도 춘천에서 저녁 때 퇴근을 하면 두 시간 동안 청량리행 기차를 타고 아버지를 보러 왔다가 춘천행 막차를 타고 돌아가 몇 시간 쪽잠을 자고 새벽에 출근하는 생활을 일 년간 반복했으며 이후 서울로 재발령받고서는 집에서 오 년 정도 아버지를 모셨는데 당시 밤근무를 주로 해서 마감 뉴스를 한 뒤 아침에는 아버지를 모시고 재활병원에 다니며 육 년이나 직장생활과 간호를 병행했건만 긴병에 효자 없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 아버지는 끝내 세상을 떠나시게 됩니다. 아버지가 숨을 거두실 당시는 김재원이 평일 아침마당을 대타로 진행하던 시기였는데 방송이 끝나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전화가 와서 사 일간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니 아침마당 피디가 그에게 무리한 부탁인 줄 알지만 또 토요일 진행을 해달라고 해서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며 슬픔을 참고 토요 노래자랑을 진행했고 한때는 아버지의 병간호가 길어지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긴 병에 효자 없나 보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잠시나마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너무 죄송스러우며 육 년간 아버지를 간호하면서 어린 시절에 나누지 못했던 대화를 이때 정말 많이 나눴는데 그렇게 떠나실 줄 알았다면 더 일찍 아버지와 얘기하고 마음을 표현할 거라는 후회를 지금까지도 하는 바람에 만약에 어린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는 아버지와 아들로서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활발히 활동하던 그는 입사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자 매일 반복되는 일들을 하다 보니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재충전도 필요해서 회사에 무급휴가를 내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받아 가족들과 함께 돌연 캐나다로 떠나게 됩니다. 당시 그는 회사나 어디로부터 공식 지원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프로그램을 세 개나 하고 있었는데 그걸 다 내려놓고 과감하게 떠났으며 퇴직금에 미리 손을 댄 건 육십 대에 쓰는 것보다 사십 대에 좀 더 효과적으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였는데 부족한 부분은 그가 캐나다에서 일식집과 샌드위치 가게에서 설거지와 배달을 해서 충당했으며 그렇게 캐나다에서 공부는 공부대로 노동은 노동대로 하면서 일상에서 벗어나자 순간순간이 행복했고 일 달러 팁의 소중함도 느꼈으며 무엇보다 고마웠던 것은 아들 친구들 집에 배달을 간 적도 많았는데 아이가 한 번도 그걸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던 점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는 원래 일 년을 생각했다가 이 년 있기도 아쉬워 삼 년을 채우고 한국으로 돌아왔고 돌아와서는 박사 논문을 쓰면서 아침마당을 진행하고 또한 대학 강의도 나가면서 캐나다에서의 삼 년이 충분히 충전이 되었는지 가장 밀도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던 김재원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주부들의 곁에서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지만 최근 갑자기 엠씨 강제 하차 통보를 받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가 십 년 넘게 아침마당을 진행했을 정도로 꾸준히 그리고 묵묵히 살아온 성실한 삶과 깊은 관계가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최근 교양다큐센터의 피디들에게 엠씨의 진행 경력이 오 년 이상 된 교양 프로그램은 예외 없이 진행자를 변경한다라고 지시했고 사측은 그 이유를 프로그램을 젊게 만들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다는데 다시 말해 김재원이 꾸준히 그리고 묵묵히 살아온 성실한 삶처럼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것이 이제는 오히려 올드해졌다는 이유로 잘하고 있던 프로에서 쫓겨나는 상황을 만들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가 최근 갑자기 이 주나 자리를 비웠던 것도 다소 석연치 않았고 타방송사에 출연한 것도 비록 회사의 허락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아나운서가 타방송사 프로에 갑자기 나가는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인데다가 또한 그는 작년에도 정년퇴직이 얼마 안 남았다고 밝히며 아침마당에서 잘리면 뭐해 먹고 사나라고 말하기도 했었는데 결국 최근 케이비에스 피디들은 사내에서 피켓 시위까지 한 것으로 전해졌고 아침마당 연출자 기운석 피디는 아침마당의 시청률이 근래 최고의 전성기를 맞고 있었다며 압도적 경쟁력의 프로그램, 그 경쟁력의 핵심이자 팬덤까지 보유한 엠씨를 하루아침에 교체하겠다고 프로그램을 팔아서라도 자기의 성과를 만들려는 욕망이라고 윗선을 향해 화살을 돌렸습니다. 사실 아침마당은 김재원 아나운서 그 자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김재원의 이미지가 강하게 박혀있는 프로인데 사측이 프로그램을 젊게 만들겠다는 철학을 가졌다면 제작진들과 충분한 대화를 나눈 뒤 결정을 했어야지 그런 과정도 없이 일방적으로 오 년 이상 된 엠씨를 교체하라니 너무나 뜬금이 없으며 김재원 아나운서의 편안한 진행이 아침마당이 가진 엄청난 경쟁력이었건만 프로그램의 경쟁력 강화라는 명분으로 엠씨를 교체한다면 오히려 그 경쟁력은 급속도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 가운데 김재원 아나운서는 과거 다음과 같은 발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내가 사랑의 리퀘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그때 피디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 김재원 씨가 방송국 밖에서 어떤 삶을 살고 어떤 가치관을 따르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사랑의 리퀘스트를 하는 동안만큼은 유흥을 하지 마시고 책 잡힐 만한 일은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방송이 아닙니다. 일종의 구제사역이고 성직자들이 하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라고 하더라. 그래서 이때 느낀 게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내 삶이 정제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이구나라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나운서라고 하면 말을 조리 있게 하고 상대방을 잘 설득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대화란 유리공을 주고받는 일로 잘 받으려고 조심하고 또 잘 주려고 노력하는 과정이 모두 필요하다. 또한 사람들은 누가 말을 잘하고 못하고를 평가하지만 각자 고유의 말하는 방식이 있고 그대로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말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다 다르게 하는 거다. 먼저 나는 저 사람의 마음이 될 수 없고 저 사람은 나의 마음이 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소통 강의를 할 때면 소그림과 통그림을 사람들한테 보여준다. 그러면 청중들은 일단 웃는다. 소통이라는 게 이렇게 터무니없는 거다. 소와 통이 무슨 연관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지만 저 통이 소에게 여물통이 되어줄 때 그들은 뗄 수 없는 관계가 된다. 이처럼 소한테 여물통이 되어야 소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의 연관고리를 찾아나가는 것. 그게 소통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마당을 보다 보면 생방송임에도 단 한 번의 실수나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없이 늘 자연스럽게 유쾌한 분위기로 물 흘러가듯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발견하고 계신가요? 거기에는 김재원 아나운서의 빼어난 소통 능력이 숨어 있다는 걸 여러분은 발견하셨나요? 평생 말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아 성실히 살아오며 누구와의 대화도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김재원이 안타까운 일을 당한 가운데 부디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우리들의 머릿속에 남아있기를 바라며 아나운서 김재원에게 따뜻한 위로를 보내겠습니다.